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이백십이 장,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송합니다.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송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말씀입니다. 구약 출애굽기 삼십육 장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끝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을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쪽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쪽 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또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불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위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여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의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 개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 받침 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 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은 금으로 싸고 그 널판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크신 은혜와 또 기도의 응답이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제 출애굽기 이 삼십육 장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친 예물로 이제 건축 사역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내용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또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건축한 것을 시작한 이후에도 백성들이 그 작업에 방해가 될 정도로 예물을 계속 가져오자 모세가 아, 그 예물을 이제 그만 가져와라 라고 명령한 부분이 칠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절에서 마지막 끝절까지는 이 성막을 짓는 사람들이 이제 양장을 비롯해서 성막에 세울 널판과 또 여러 가지를 제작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성막 건축에 있어서 이 출애굽기 삼십육 장부터는 계속해서 어, 이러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성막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상과 그들의 신앙의 삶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성막 건축이 계속해서 중복되고 기록되고 있다는 것은 모세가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사명을 그만큼 신실하게 이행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할 수 있고 또 그 가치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성막 건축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또 예물과 여러 가지를 넉넉하게 드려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일에 기쁨으로 또 순종하며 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러한 전체의 내용 가지고 저는 오늘 좀 몇 가지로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이 성막의 식양대로 건축을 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이 성막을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짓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막에 대한 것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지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 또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이제 준비되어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모두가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그 말씀 앞에 순종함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러한 이들과 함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무릇 명령하신 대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 무엇을 하느냐도 중요하겠지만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할 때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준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어떠한 일이든지 어때요? 기쁨과 또 감사함으로 또 순종함으로 자원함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또 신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제 서로 마음을 합치고 또 힘을 합하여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나갈 때 어떠한 모습과 자세로 나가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있다라고 그래요. 그죠? 마음이 지혜로운 자, 어떤 사람일까요? 그죠?
그 마음에 무엇으로 가득했을까요? 하나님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으로 가득한 것이죠. 지혜의 근본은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늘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그대로 지켜 행할 때에 누가 영광 받으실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성막 건축에 함에 있어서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으로 드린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이 넉넉한 마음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여호와께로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하는 마음에 원하는 자들과 함께 그 모든 것을 계획하고 감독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 속에 보면 백성들이 자원하는 노동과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들여서 그 일을 감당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더 많은 것을 가져왔다 그러죠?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요, 너무 많은 재료를 가져와서 어, 일에 오히려 방해가 됐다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어떻습니까? 네, 너무 기쁘지 않나요? 저만 기쁜가요? 네, 어떤 하나님을 일함에 있어서 어떤 일할 때 너무 많이 일하는 거예요. 그죠? 제가 그죠? 한 삼 주, 이 주 됐나요? 계속 이제 사역 신청서를 이렇게 이 앞에 계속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네, 이거 빨리 채서 이렇게 제출해서 했는데요. 그죠? 모든 분들이 다 하겠다고 나서고요. 그죠? 너무 많이 제출하면 어때요? 부담되겠죠? 하나님도 아마 그러셨던 것 같아요. 너희들의 형편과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아는데 너무 많이 들여서 어때요? 그 일을 오히려 이렇게 어려울 정도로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 마음이, 그죠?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내게 있는 것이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더라도 기쁨으로 드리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더 크게 하시고 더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뭐 여기서는 성막 건축이었지만 우리 그 교회 안에 우리 성도들의 신앙과 삶 속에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감사하면서 자원함으로 내게 있는 것이 비록 적을지라도 기쁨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막이 건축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러한 은혜가 나만 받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까지 흘러가요? 그 공동체 안에. 아멘이신가요? 그 가정 안에 그들의 삶과 그들의 주변에 그들의 민족 가운데 흘러 넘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나는 비록 작은 것을 드려 헌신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그것을 들어서 모든 공동체가 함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또 물질이든 시간이든 재능이든 이 모든 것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넉넉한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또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 신약 성경 이 마게도냐 성도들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것이었죠. 이 마게도냐 성도들은 당시에 좀 가난한 형편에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과 또 공동체를 통해서 어때요? 아낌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물질을 드리고 섬겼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넘쳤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부요케 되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는 비록 적은 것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부유하게 하신다. 아멘. 네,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모든 것들이 나는 이거 하나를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공동체가 쓰고도 부족함이 없도록 부요케 하신다. 이게 뭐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사랑의 부유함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어떠한 일이든지 이렇게 기쁨으로 섬길 때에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공동체와 우리 가족과 이 나라 민족이 부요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세 번째 마지막은 이 성막의 건조라는 것이죠. 이 본장에서는 이제 제작 순서가 출애굽기 이십육 장과는 달리 성막 자체의 제작이 먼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 지시처럼 지시에서 성막 안에 세 가지 기물이 먼저 묘사되고 있었죠. 일하는 사람들 먼저 성막을 지었고요. 또 성막을 덮는 막을 염소털로 만들어서 열한 폭의 양장을 만들었고, 성막을 세울 널판은 조각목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하고요. 또 휘장을 또 만들었다라고 말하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실까요? 되게 구체적으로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죠? 어떻게 크기는 하고 어떤 재료로 만들고 어디에 위치를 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일은요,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딱 하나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게 간섭을 하시고 하나하나 하나 재료와 또 그 사람들과 그 모든 것들을 다 계획하시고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제가 저희들이 이렇게 일을 함에 있어서 아, 이게 어떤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내가 뭐 시간을 들이고 조금을 들이고 이렇게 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아이, 그냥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 그렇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합력하여 뭘 이루시길 원하실까요? 선을 이루시길 원하세요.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그 작은 것 하나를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길 원해요. 그래야 주님의 몸된 교회가 건강하고 아름답고 튼튼하고 행복하게 지어져 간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무엇입니까? 교회 그리스도 안에 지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려면 어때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아낌없이 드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결국에는 우리 큰빛교회라는 교회 공동체가 아름답게 지워져 간다라는 사실 믿으십니까? 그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막 건축을 위해서 예물을 기꺼이 드리고 그들의 열심과 또 사랑으로 이 성막 건축에 참된 재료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과 교회의 일은 결코 물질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마음과 또 사랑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그 작은 물질, 작은 마음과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한 그것을 감당할 때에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큰빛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삶이 아름답게 세워지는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